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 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사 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오늘 기도 가운데 저는 버스에 탄 승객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 연인을 보았는데 그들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여인이 창문 밖을 보더니 목적지에 도착했는지 여인이 일어나 정차 벨을 누르려 했습니다. 그러자 남성이 내릴 때가 되었는지 어떻게 알았냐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성이 나는 계속 밖을 보고 있었기에 우리가 내릴 곳이 어딘지 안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남성은 내릴 곳을 알지 못하고 여성이 내릴 곳을 알고 있다는 것에 무척 신기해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자신들이 어디서 내려야 하는지 알고 벨을 누르고 미리 일어나 문 앞에 섰고 버스 정류장에 도착하여 문이 열리자 바로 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창밖을 계속 지켜보며 내릴 곳을 아는 자와 창밖을 주시하지 않아 내릴 곳을 알지 못하는 자와 같이 이 마지막 때에도 세상에 가득한 마지막 징조를 보면서도 많은 이들이 때가 가까웠음을 알지 못하고 벨을 누를 생각도 내릴 생각도 없는 승객과 같은 자들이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 육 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당신이 곧 예수님께서 오심을 알지 못하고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도 알지 못한다면 당신은 어둠에 속한 자가 될 것입니다. 그 모습이 버스를 탔음에도 운전기사가 알아서 내려주겠지 하며 자신이 내릴 곳을 찾지 않는 어리석은 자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창밖을 보며 내릴 곳을 알고 정차 버튼을 누른 여인과 같이 세상에 가득한 징조로 마지막 때를 알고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며 세상을 떠날 준비를 하는 자라면 당신은 빛에 속한 자와 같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많은 분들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딱 이 구절만 인용하여 마지막 때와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대해 아무도 모르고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시기에 알 필요도 없고 우리가 알 수도 없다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른다고 말씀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세상에 꽃이 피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셨음을 알 수 있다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이 독립하여 무화과 나무에 꽃이 핀 것을 보았고, 마찬가지로 우리 대한민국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일본 패망으로 해방을 맞으며 독립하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 승천 후에 밧모섬에 유배되었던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뜻을 받아 기록하며 생명체가 아닌 우상이 생기를 얻어 우상이 말하게 된다는 뜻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오 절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런데 최근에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갑자기 등장하고 로봇이 걷고 뛰며 스스로 판단하여 말하고 심지어 운전대도 없는 자동차와 무기화되는 로봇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 전 돌과 나무로 만들어진 우상이 말을 하며 사람을 죽이는 공격적인 성향까지 생기게 될 것이라는 뜻이 놀랍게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 시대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당신은 마치 버스에서 내릴 때를 알지 못하는 승객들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닌지요. 당신이 빛의 사람이라면 차창 밖을 보고 내릴 곳을 알고 버튼을 누르며 미리 문 앞에 서 있다가 차가 멈추면 내리듯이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어 준비하다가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깨어있는 신부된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에게는 어린 조카들이 없는데 신기하게도 저에게 어린 조카들이 무척 많아 보였고 그 조카들이 우리 집에 놀러와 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린 조카들을 불러놓고 이르기를 내가 너희들에게 비밀한 이야기를 해주려는데 솔직하게 대답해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손들어봐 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아이들이 손을 들었고 어떤 아이는 다른 아이들이 손을 드니까 손을 드는 듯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카들에게 너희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구나 했더니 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 조카들에게 질문하기를 그럼 여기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손 들어봐 했습니다. 그러자 한 아이가 손을 들더니 다른 아이들도 전부 손을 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이들에게 너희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거니? 하고 묻자 하나님을 믿기는 하나 본 적이 없어 믿어지지 않아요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이들에게 얘들아 생각 좀 하고 믿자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아이들에게 천국과 지옥, 부활과 휴거에 대해 알려주었는데 아이들이 어려서 무슨 말을 하는지 믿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저에게 어린 조카들이 많고 이 아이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손을 들지만 진정한 믿음에서 손을 드는 것이 아니라 잘 알지 못하고 그냥 손을 드는 아이들처럼 믿음 없이 믿는 자들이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딱 이 한 구절만 인용하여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시는지요? 아니면 모든 성경 구절을 보고 믿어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닌 빛에 속한 자로 무화과 나무 비유와 우상이 말하고 경배하는 시기가 우리에게 왔기에 마치 버스에서 내릴 때가 되어 정차 버튼을 누르고 하차 대기하듯 세상을 떠날 준비가 된 사람인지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하여 이처럼 귀한 뜻을 주심에도 당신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 하는 믿음이라면 당신은 창밖을 주시하지 않는 승객이요 내릴 장소도 모르며 그저 운전사가 알려주겠지 하고 잠든 승객과 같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손들어보라 하매 모두 손을 든 어린 조카들처럼 생각 없는 믿음과 같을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너무도 어리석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는 딱 이 구절만 인용하여 앞뒤로 살펴보지도 않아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문 앞에 오신 예수님을 모르는 미련하고 어리석으며 아무것도 전혀 모르는 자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며 우리들 중에 어디서 내려야 할지도 모르는 어리석게 믿는 자들이 있으며 그러한 자들의 믿음이 내 어린 조카들과 같음을 알려주시며 우리가 생각하고 성경을 읽고 믿어야 함을 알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